존중은 운이 아니라 전략이다. 왜 난 자꾸 무시당할까? 그 질문을 품은 적이 있다면 그건 당신의 말투가 예의는 지켰지만 경계는 만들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제는 착한 말투 대신 존중받는 말하기 전략이 필요하다. 사람들은 당신이 선이 없을 때 그걸 테스트해보려 드니까 말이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첫째, 말끝을 흐리지 마라. 괜찮긴 한데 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이런 말투는 자기 입장을 불확실하게 만들고 상대가 위에 서게 한다. 제 입장은 이렇습니다. 그건 어렵습니다. 단정적인 말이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 칸트는 말했다. 모든 행위는 보편화 가능한 원칙이어야 한다. 당신의 말이 분명할수록 타인도 당신을 분명하게 대한다. 둘째, 사과를 늦춰라. 불편한 표정, 미묘한 침묵, 그럴 때마다 먼저 사과하는 습관, 그게 바로 관계 유지를 위해 자존감을 포기하는 말버릇이다. 그건 제 의도는 아니었어요. 상황을 조금 다르게 봐주세요. 이런 말보다 그건 제 생각이고 바뀌지 않습니다. 가 더 단단하다. 칸트는 이렇게 말했다. 자율적 존재는 외부 판단이 아닌 스스로 세운 법에 따라 움직인다. 사과는 외부 상황에 따라 나오는 게 아니라 내 기준에 따라 나와야 한다. 셋째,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라. 상대가 말이 없다고 혼자 채워주려 하지 말라. 그 침묵이 불편해서 웃고 변명하고 괜한 말을 보탤수록 당신은 약해 보인다. 불편한 정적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 존중받는다. 칸트는 침묵을 판단 전 중단이라고 표현한다. 침묵을 견디는 순간 당신의 말은 무게를 갖게 된다. 혹시 떠오르는 무시당했던 일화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플라톤의 이별문자는 사랑, 자존감, 불면, 회사 고민을 철학으로 해석하는 감성 인문 채널입니다. 철학으로 삶의 해답 찾기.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당신의 철학자 한 명 데려가세요.